하나님 말씀 디모데 전서 사 장 일 절. 디모데 전서 사 장 일 절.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해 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쫓으리라 하셨으니 자기 양심이 와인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혼인을 금하고 식물을 피하라 할 터이나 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clears throat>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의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니라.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그리스도 예수의 선한 일꾼이 되어 믿음의 말씀과 내가 쫓는 선한 교훈으로 양육을 받으리라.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오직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육체의 연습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미쁘다 이 말이요 모든 사람들이 받을 만하도다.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고 진력하는 것은 우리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내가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예. 어제 예, 경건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경건 연습을 해라. 경건은 어, 범사에 유익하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연습이라 하는 것은 어, 자기에게 없는 어, 타에게 있는 지식을 자기가 배워 가지고 아는 것입니다. 어, 이것을 배워서 이 배운 지식이 점점 자라가는 것이 경건 연습의 하나요. 어, 이 경건 연습은 어, 세상 지식을 배워가지고 연습하는 것이 아닙니다. 경건 연습은 음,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신구약 성경에서 어, 우리가 배우고 또 어, 이 신구약 성경 안에 영감으로 어, 이 말씀을 배워가야 됩니다. 어, 이 신구약 성경 하나님의 지식을 통해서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소망을 주셨느냐, 우리에게 주신 이 소망을 가지고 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느냐, 아, 하나님을 향해서 소망하는 그런 지식을 성경에서 배우고 성경 안에 영감으로 배워서 자기가 눈을 감고 명상함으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소망을 주셨느냐, 하늘나라는 어떤 세계인가 하는 것을 자꾸 어, 지식을 가지고 또 생각해보고 또 생각해보고 이렇게 하는 것이 경건 연습입니다. 그러면 어, 하나님을 향한 그 지식을 내가 가지고 어, 한번 듣고 어, 끝이 나는 것이 아니고 어, 들은 말씀을 또 한번 생각해보고 또 한번 생각해보고 자꾸 이렇게 새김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완전하신 분이요, 자존하신 분이요, 불변하신 전지전능 하나님이요, 사랑 하나님이요, 우리를 하나님과 꼭 같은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속성과 같은 이런 속성을 가진 우리가 되도록 이렇게 우리를 불러 구원하셨다 하는 이것을 생각하고, 나는 과연 이런 구원을 받은 자기인가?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택해서 내가 이런 구원을 받은 자기다. 이것을 자꾸 한번 생각해야 됩니다. 한번 듣고 알고, 이제 알았으니까 됐다 하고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닮아갈 하나님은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얼마나 크신 분이요? 하나님의 성질은 어떠하고, 지식은 어떠하고, 영광은 어떠하고, 권세는 어떠하고, 통신은, 통치는 어떠하고, 모든 피조물은 어떻게 났고 하나님이 어떻게 관리하시고 섭리하시는가 하는 이것을 성경에서 배운 것 가지고 또 생각하고 생각하고 이렇게 자기가 자꾸 생각하는 데서 어, 이게 자기 마음에 배이고 몸에 배이도록 어, 그 연습이라 하는 것은 익힐 연자, 익힐 에, 에, 자기가 익히고 어, 요대로 자기가 감염되는, 채색되는 어, 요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이시라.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라. 하나님은 주권 능력을 가지고 섭리하시는 분이라. 하나님은 심판주라. 이것을 자기가 자꾸 책임질하고 이래서 어, 자기의 에, 이 지식이 꽉 차져서 자기의 감각에도 기억력에도 사상에도 비판평가에도 신경에도 감정에도 꽉 배이도록 그렇게 해야 되겠습니다. 우리에게 환난이 오기 전에 <clears throat> 어려움이 오기 전에 이렇게 자기에게 하나님으로 꽉 배이도록 어, 만들어야 됩니다. 어, 우리에게 가다가 아, 잘못된 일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사고가 날 수도 있고 병이 올 수도 있고 이런 실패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사람이 어려움이 닥쳐서 참 일어날래야 일어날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이 닥, 닥치면 그만 사람이 다 꺾어져 버려요. 아, 이제는 내 힘으로는 아무것도 안 되는구나. 그러면서 꺾어지면서 완전히 그 사람은 절단나 버리고 말죠. 요사이는 이렇게 해서 우울증에 공황증에 빠져서 그만 죽는 사람도 있고 자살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경건 연습으로 자기가 익혀놓으면 그런 일이 척 왔을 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지, 하나님이 주권 개별 섭리하시지, 하나님이 뭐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게 했을까? 내가 삐뚤어졌을 때에, 그러니까 삐뚤어진 것이 무엇인가 한번 찾아보자. 이게 삐뚤어진 것을 찾아서 정리해버리고 나니까 그렇게 왔던 질병이 없어져 버리고 실패가 어려움이 왔던 것이 없어져 버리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우리가 작은 하나의 그런 사건에서 하나씩 하나씩 연습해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자기를 여기에서 길러가야 됩니다. 자기에게 병이 와서면 아이고 죽을 병의 모양이다. 나는 이제 끝났다. 이렇게 생각을 하니까 그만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고통이 됩니다. 그러나 이 경건 생활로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의 지식을 익힌 사람은 하나님이 나를 거룩하고 온전하고 깨끗한 나를 만드시려고 목적을 정했지. 나를 이렇게 깨끗게 하시려고 하신 모양이다. 그리고 살펴보면 자기에게 흠 있는 것이 보여집니다. 아, 이걸 깨끗게 하라고 이걸 주셨구나 하는 것을 느껴서 하나님이여 이것을 사유하여 주옵소서. 다시는 이런 걸음을 걷지 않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는 됐다.
아무 상관없이 활동을 해도 그만 병도 실패도 다 달아나 버리고 없는 자기가 될 수 있는 이걸 다 경험할 수 있단 말이죠. 그래서 자기가 아, 그 경건 연습으로 이걸 익혀 갈 수, 익혀갈 수 있도록. 예, 자기가 죄를 지으면서 가다가 자기 앞에 큰 난제가 찾아왔어요. 그, 그 난제를 보고, 아이고, 이거는 아무 것이 하고 의논해서 해결해야 되겠다. 아, 돈으로 무슨 해결을 해봐야 되겠다. 이 꾀를 내야 되겠다. 여러 가지 방법이 막 머리에 떠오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해서 그렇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는 그만 내가 잘못한 것을 찾고 하나님 앞에 고해서 사함받고 그러고 난 다음 불떡 일어나서 다시 하려고 하면 이제 그 어, 어려움은 싹 없어져 버리는, 이것을 자꾸 연습해야 돼요. 또 어, 백 목사님이 연습한 대로 어, 경건은 무엇이 경건이냐? 경건은 하나님을 향망하는 것입니다. 어, 하나님은 어, 영원 자던 사랑 하나님이다. 전지전능 하나님이다. 이분이 나를 사랑하셨고 나는 이분의 사랑을 받은 자기라. 이것을 굉장히 앙망하고 믿고 삽니다. 이게 몸에 완전히 배어 있으니까 어디든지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나는 하나님의 것이라.
이렇게 생각하고 사니까 어디든지 자신만만합니다. 그게 자기에게 이런저런 일이 척 찾아오면 그만 엎드립니다. 하나님, 이거 어찌해야 됩니까? 이건 무슨 일입니까? 전부 하나님에게 묻고 하나님과 의논하고 하나님이 알려주는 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 되죠. 이게 경건 연습한 사람으로서 이 길을 어, 걸으니까 자기가 하나님에 대해서 소망하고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연습. 하나님이 어떻게 시키는가? 하나님이 뭘 하라고 하시는가? 하나님이 시키는 대로 하나 둘 합니다. 이러니까 이제 자기는 하나님 중심이 되고 하나님이 자기의 생명되고 자기는 하나님의 긋대고 자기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움직여지는 요 사람이 다 완성이 됐단 말이에요. 이런 사람이 되고 나니까 자기에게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하나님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게 하나님이 시킨 대로 척 움직이니까 세상을, 세상이 그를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사람에게 죽음이 오면 두렵지 않는 사람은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나 아, 생사화복을 하나님이 주권하는 줄 알고 믿음으로 하나님이 창조주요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줄 믿고 있는 참 요 걸음을 걸어가는 다니엘에게 사자굴이 찾아와도 두렵지 않아죠.
담대하게 담대하게 아, 괜찮습니다. 놀라는 표정도, 저 어떤 사람이게 그럴까? 저렇게 죽음 앞에서도 기쁘고 즐겁고 이렇게 되어 있느냐. 이것을 경건 연습을 통해서 이게 익혀진 사람이 되면 홍해 바다가 있어도 여호수아와 갈렙은, 모세는 기뻐하면서, 야, 오늘 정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큰 구원의 역사가 나타날 것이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시는 이 구원의 솜씨를 한번 보자 하면서 기뻐하면서 기다리는 이런 사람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연습이 되지 않으니까 그만 어려움이 오면 기절할 만큼 그래 정신이 없어요. 자기에게 조금 잘못된 것이 오면 막 정신이 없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 경건 연습이 안 됐다. 경건 연습이 안 됐다. 경건 연습이 되어서 자기가 완전히 주의 것 돼서 주로 인하여 사는 사람만 되면 그것을 다 이기고 갈 수 있는 자기가 됩니다. 이러니까 우리는 경건 연습을 해 나가도록 애를 써 봅시다. 이래서 어 우리 속에 주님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주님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주에 깃대어져 살 수 있도록. 그러면은 잠깐 지나가는 세상이지만은 우리에게 닥쳐오는 어떤 일도 유익되지 않은 일 없고 헤쳐나가지 못할 일이 하나도 없는 그런 우리로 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통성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하시겠습니다.